트럼프가 그걸 전화를 안 해서.
아, 조용히 마시고 그냥.
아니 트럼프가 거의 미국의 윤석열이네.
자, 뭐 연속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만 잘 신경 쓰면 되는 거고.
난셀 개 때리는데 지금 중국한테 붙어있네요.
85번, 87번, 89, 91 그 아래 있는 네 문제만 하고 끝낼 거거든.
네.
85번 해보자. 자, 어쨌든 극한값이랑 함수값만 똑같으면 돼. 알겠지? 85번. 자, 기역부터 한번 판단해봐. Fx가 이렇게 경계 나뉘는 거지, 그치? 그쵸? 아, 경계 나누는 거 다음 시간에 하는 건가? 경계 나누는 거 다음 시간에 하는 거네. 자, 이렇게 다 있죠? 근데 이 네 문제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 2x제곱에 빼기 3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는 5죠? 자, 2가 아닐 때랑 2일 때지. 얘는 2가 아닐 때잖아. 얘는 2일 때고. 이거 하는 거 알려줬지? 두 갈래 나누는 거. 기준이 누구야? 2에서 기준이야. 알고 있죠? 자, 이렇게 헷갈리면 나처럼 스케치 한번 하고 해요. 2에서 기준이고 왼쪽 오른쪽 다 이 친구지, 그치? 그래 정확하게 2에서는 누구야? 5잖아. 여기선 딱 5가 나오는 거고 왼쪽 오른쪽은 다 이 친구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좌극한이든 우극한이든 다 이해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들은 뭐만 보이면 돼? limit x가 2로 갈 때 이거 왼쪽 오른쪽 나누는 거 없죠? 왼쪽도 오른쪽도 다 이 친구잖아. 그냥 얘만 하면 돼. x 빼기 2에 여기 2x제곱 빼기 3x 마이너스 2가 5가 되면 되는지를 보이면 되는 거야. 이거 보여서 맞으면은 연속이고 아니면 틀린 거고. 알겠죠? 자, 근데 얘 생겨먹은 게 또 0분의 0꼴이지, 그치? 자, 이거 아마 분자 또 인수분해 될 거야. 그럼 분자 인수분해 봐. 어떻게 되니? limit x가 2로 갈 때 여기 x 빼기 2고, 자, 여기 2, 1, 2, 1 마이너스는 여기다 줘야겠네. 그쵸? 자, 그래서 여기 2x 마이너스, 플러스 1 x 마이너스 2지, 그치? 약분해서 2 때려박으면 5 나오는 거 맞죠? 그쵸? 자, 그래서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얘는 2에서 연속되는 게 맞는 거야. 그치? 근데 나머지 구간에서는 다 연속되는 거 맞죠? 유리함수, 그 뭐냐, 그 다항함수니까. 자, 그 다음에 니은 봐봐. 걔도 2에서만 봐주면 돼. 니은 봅시다.
Fx가 또 나누는데 위에 거 보니까 요거죠. X 빼기 2에 x의 절대값 x 빼기 2지. 그쵸? X가 2가 아닐 때야. 자, 2일 때는 0이죠. 그치? 그럼 이 기준에서 왼쪽 오른쪽은 다 이 친구잖아. 그러면 그냥 너네 뭐만 보이면 된다고? Limit x가 2로 갈 때 요것만 잘 보이면 돼. X 빼기 2에 x의 절대값 x 빼기 2만 잘 보이면 되는 거야. 걔가 뭐가 되면 돼? 0이 되면은 얘는 당연히 극한 존재하는 거죠. 아까 연속이 되는 거 맞죠? 그쵸? 자, 이거는 절대값 껴있으니까 다시 또 좌극한 우극한 나눠봐야 되거든. 자, 이거 다시 나눠서 볼게요. 첫 번째 우극한 플러스야. 그러니까 큰 쪽에서 오는 거니까 여기 루트 아니 절대값 아니 플러스지, 그치? 그냥 벗기면 돼. 이렇게 x에 x 빼기 2. 그럼 약분해서 2 때려박으면 바로 2 나오지. 더 이상 진행 안 해도 괜찮아. 절대로 0이 될 리는 없을 거거든. 더 이상 안 해도 괜찮지만 한 번 더 해보자. 그러면 좌극한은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2 마이너스니까 뭐 1.99999로 오는 거지, 그치? 그럼 대입하면 여기 마이너스죠, 그쵸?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달고 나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약분해서 2 때려박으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2로 가지, 그치? 벌써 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얘는 연속 아니에요. 알겠지, 얘들아?
이해요.
지성이 진짜 알겠니, 너?
이해요.
이거 진짜 10시에 끝나겠는데, 씨.
자, 빨리 해야겠지? 자, 디귿 fx가 그러면은 상황 봐서 그냥 89번 세 문제만 하든지 아무튼 뭐 적정히 하면 끝내줄게. 나도 10시까지 안 할 거야, 귀찮아서. 자, 디귿 보자. 자, 얘고요. 얘 x가 또 2가 아닐 때지? 그 다음에 x가 2일 땐 1이죠. 다시 2에서 극한이랑 1이랑 똑같은지 봐주면 되는 거야. 자, 다시 이렇게 풀게요. Limit 노란 색깔로 하자. Limit x가 2로 갈 때 얘 봐주면 돼요. x 빼기 2. 야, 이거 근데 바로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지? 어떻게 되니? X 빼기 1에 x 빼기 2지, 그치? 자, 나눠서 2 대입하면 뭐 나와? 1 나오지, 그치? 아, 그러면은 극한이랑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얘도 연속되는 거 맞는 말이야. 다 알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리을. 아, 얘도 절대값이잖아.
Fx가 다시 두 갈래인데 위에 친구는 요거네요. x 빼기 2의 절대값 x 빼기 2. 언제 x가 2가 아닐 때. 그 다음에 x가 1 땐 0이잖아요. 그쵸? 얘 바로 안 되는 거 알겠지, 그치? 그냥 요거에 우극한 좌극한만 다시 봐봐. 다시 우극한 구할게요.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 x 빼기 2잖아. 야, 2 플러스니까 여기는 여기 루트 절대값 안은 양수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냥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고, 약분하면 1 나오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좌극한 보자. limit 마이너스 갈 때 x 빼기 2. 그럼 얘가 1.999 이렇게 오는 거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달고 나가야겠지, 이렇게. 어쨌든 약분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1이잖아. 극한 존재하지도 않으니까 연속이 될 일도 없는 거예요. 알겠죠? 지정이 알겠니? 뭐야, 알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어?
응.
순이 좀 알겠니? 윤서 대학로 되죠? 자, 그 다음에 86번 그 이후로는 F랑 G랑 이제 한번 비교하면서 이제 극한은 2랑 연속 볼 거거든요. 근데 87번처럼 그래프가 안 주어져 있어도 너네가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이제는. 자, 87번에 fx랑 gx부터 먼저 그려봐. 알겠지? 한번 점점 그려봐야 돼요, 계속. 자, fx가 두 갈래 나뉘잖아요, 그쵸? 마이너스 1 또는 1이래. 언제? 절대값 x가 뭐보다 클 때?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언제야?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지, 그치? 자, 그 다음에 gx는 이렇게 그리래요. 두 갈래인데 두 갈래 나뉠 거고요. 자, 1 또는 마이너스 x지, 그치? 언제 1이야? 절대값 x가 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언제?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음.
아, 다 못 그려?
어떻게 그려요?
저 윤선 그릴 수 있을 거야. 윤서 그릴 수 있어, 없어? 자, 다시 봐봐.
Fx 그냥 여기다 그리고 gx 여기다 그리자. 자, 보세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는 언제 말하는 거야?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거나 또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지. 이거는 설명 안 해도 괜찮죠, 그쵸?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는 언제 말하는 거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를 말하는 거지. 여기까지 알겠지, 그치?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 1하고 1에서 너네가 기준을 나눠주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볼게요. 보세요. 여기가 y고 얘가 x잖아. 기준은 마이너스 1하고 1이야. 자, 여기가 1이라고 해보자. 얘가 1이야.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1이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은 여기라고 해봅시다. 여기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1하고 1일 때는 누구 해주면 돼? 1이죠? 그때는 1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해주면 돼? 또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 이 파란 색깔이 fx죠. 좀 어떻게 생긴지 알겠지, 그치? 자, 얘가 fx야. 알겠지, 그치? 자, 그 다음에 gx 한번 그려볼게요. gx 한번 봅시다. 이렇게 두 갈래 나눠 주고요. 그러니까 1이었나? 1이네요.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죠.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됐죠? 그러니까 마이너스라고 1 벗어나면은 1이고 여기 안쪽은 마이너스 x라는 거야. 다시 언제? 이거예요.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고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마이너스 1부터 x가 언제까지? 1까지. 이거 알겠지, 그치? 자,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요. 여기가 xy잖아. 그치? 자, 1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1이니까 얘는 이렇게 그리면 돼. 다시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 여기가 1. 이때는 이렇게 그리면 돼요. 여기 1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알겠지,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마이너스 x잖아. 이게 마이너스 x지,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여기는 빵꾸 뚫어주고. 마이너스 1이겠지? 이게 gx가 되는 거야.
너네 이제 fx, gx 이렇게 그래프 안 줘줘도 이렇게 그래프 그릴 수 있어야 돼. 순이 여기까지 알겠니? 윤서 여기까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뭐 하는 거 문제 없을 거예요. 자, 기역 보세요. Fx, 아, 이거 구하는 거네. limit x가 1 마이너스 갈 때 fx 곱하기 gx의 극한을 봐주는 거지, 그치?
선생님, 마이너스 1이에요.
아, 마이너스 1이요? 자, 얘들아, 생긴 건 관심 없어요. 좌극한, 우극한만 잘 봐주면 되는 거 알고 있잖아, 그치? 자, 일단 이거의 우극한부터 봅시다. Limit 마이너스 1 플러스부터 보자. Fx 곱하기 gx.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마이너스 1보다 작은 쪽이면은 얘 뭐야? 마이너스 1이지, 그치? 자, 요거 f는 마이너스 1 나올 거고요. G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작은 쪽에서 오면은 여긴 1이죠, 그쵸? 얘는 뒤에 거 1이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1 나오지. 아, 이거 좌극한부터 하자. 좌극한부터, 쏘리. 내가 하는 게 좌극한이죠, 그쵸? 아, 미안 얘들아. 이거 좌극한부터 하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우극한 봅시다. Limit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일 때 볼게요. 쏘리. 이때 볼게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1이잖아. 플러스면은 오른쪽에서 오는 거니까 fx는 1일 거고, 자, 여기서 마찬가지 오른쪽에 와서도 여기 1이잖아. 그럼 얘는 그냥 1 곱하기 1이지. 그럼 1 우극한이니까 다르잖아. 그래서 기역은 바로 틀리다 라고 해주면 돼요. 여기까지 알겠지, 그치? 순이 여기까지 알겠어? 자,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예준도 알겠니 모르겠니?
네, 알겠어요.
자, fx 더하기 gx지. 얘가 1에서 연속인지, 아, 마이너스 1. 여기에서 불연속인지 봐주는 거잖아, 그치? 아, 이제 좀 귀찮은 거야. 어렵지 않은데 되게 귀찮아요. 여기서 마이너스 1 좌극한 우극한 같은지 봐주고 함수값 같은지 봐주면 되는 거야. 되게 귀찮지, 그치? 그래서 어렵다기보다는 좀 귀찮은 게 많아요. 자, 천천히 1 좌극한부터 보자. F 더하기 G에 좌극한부터 보자. 여기가 1이잖아. 좌극한은 1. 여기가 1이잖아, 그치? 좌극한은 마이너스 1이지. 두 개 더하면은 1 마이너스 1이니까 0 나오네. 얘가 좌극한이죠?
됐지? 자, 그 다음에 우극한 보자. limit x가 1 플러스 1 때 f 플러스 g를 봐줄게요. 됐죠? 자, 1. 여기가 1이잖아. 우극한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이잖아. 우극한은 1. 아, 여기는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지. 어쨌든 0 나오죠. 우극한. 그 다음에 함수값. 함수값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때려박은 거잖아. 정확하게. f 마이너스 1 더하기 g 마이너스 1이죠. 그쵸? 자, f 마이너스 1. 정확하게 마이너스, 그쵸. f 아니, 저. 아, 나 얘들아, 근데 여기 나 1에서 하지 않았니?
네.
마이너스 1에서, 돌겠네. 나 지금 1에서 했지. 아니, 봐. 여기 1로 바꾸자, 그냥 문제를. 아니, 내가 문제 바꿀게. 상관없잖아, 그치? 연습하는 거니까. 야, 여기다가 그럼 정확하게 1 내면 돼요. 자, F1. 마이너스 1이지, 그치? G1. 1이지. 그럼 두 개 더하면 또 뭐 나와? 0 나오죠, 그쵸? 그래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똑같으니까 1에서 연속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얘 틀렸지, 그치? 아니, 니은 그냥 틀렸다고 해. 자, 1에서 연속이에요. 마이너스 1에선 너희들이 한번 해봐. 아, 내 문제 좀 잘 맞네. 됐죠? 여기까지? 아, 근데 마이너스 1에서는 불연속 되는 게 맞나 봐. 마이너스 1에서는. 알겠죠? 자, 어쨌든 우리는 1로 바꿀 거니까 뭐 니은 틀렸다고 하고요. 자, 디귿 보자. F 곱하기 G는 1에서 연속이다라고 물어봤지. 똑같아. 이제 존나 귀찮은 거야. 똑같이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만 잘 봐주면 돼요. 알겠죠? 자, 여기다 합시다. 이번에는 안 틀리고 할게요. 야, 이거하고 그냥 다음 문제하고 끝내자. 이거 좀 오래 걸리네요.
다음 문제.
지금 몇 시인데?
22분이요.
한 문제 더, 원래 너네 10시까지야, 임마. 자, fx 곱하기 gx지? X는 1에서 연속인지 물어봤잖아. 다음 건 그래프 있어서 금방 할 수 있어, 진짜로. 자, 보자. 첫 번째, 좌극한부터 볼게요. limit x가 1 마이너스 f 곱하기 g지? 틀리면 얘기해줘라, 나. 다시 1 여기잖아. 좌극한 1. 1 여기잖아. 좌극한 마이너스 1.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1이죠, 그쵸? 예, 좌극한.
그 다음에 우극한 limit x가 1 플러스 갈 때 f 곱하기 g지. 그치? 자, 1 우극한 마이너스 1, 1 우극한 1. 그럼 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1이죠? 네, 우극한. 됐지? 그 다음에 함수값 f1 곱하기 g1이죠. 그쵸? 자, f1 마이너스 1, g1 1, 여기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서 다 똑같으니까 연속되는 거 맞는 거야. 알겠죠? 그쵸? 답은 그냥 4번으로 표시해놔. 마이너스 1에서는 불연속 나올 거야. 1에서는 연속이야 얘들아. 1 해봤더니 두 개 더한 것도 연속이고 곱한 것도 연속이고.
네.
알겠죠? 그래서 어떻게 생긴지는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봐주면 돼. 자, 89번 걔만 빨리 하고 끝낼게.
8,
그 다음에 학교 프린터 받으면 좀 나한테 좀 주시고.
네.
너는 말고 윤서 말하는 거야. 넌 너가 죽겠니?
저희 신윤서보다 빨리 받을걸요, 저희가?
그래도 윤서 거 받아줘야죠.
아, 제 거는 안 받으셔. 저희 1등을.
지랄하네.
1등?
그 사회 나가면 아무것도 쓸데기 없어. 야, 내가 만약에 여기 사장이잖아.
30점.
난 윤서 채용할 것 같아. 누가 봐도 성실하잖아. 지 할 거 알아서 제가 제일, 제일 잘 챙기고. 널 채용하겠니 내가?
하지만 제가 성적이 1등이죠.
야.
사회는 성실한 걸 더 많이 따져. 오죽하면 너네 그 말 들어봤잖아. 요즘 많이 떠드는 건데 서울대 학점 뭐 2점대랑 건대 4점대 중에서 누구 채용할 건가 많이 나오잖아.
서울.
반반이야 거진 대부분 다. 그만큼 요즘 그러니까 성실함도 되게 엄청나게 큰 무기야 얘들아.
낙하산은 부럽다.
자, 아무튼 fx 다시 그릴게.
너도 낙하산이야? 왜 죽을래 애들이?
자, yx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 마이너스 1 빵꾸 뚫려 있고 여기 칠해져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1 여기는 칠해져 있죠, 그쵸? 여기가 빵꾸 뚫려 있지. 그 다음에 여기 칠해져 있고 이 빨간색이 fx지. 다시 얘가 fx예요. 그 다음에 gx는 조금 다르게 생겼네.
아, 이거 한 5분 컷 해볼게. 자, 여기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이지? 그 다음에 여기 1, 여기 1. 그쵸? 자, 얘 이렇게 돼 있네요. 얘 그 흑백이라 잘 안 보이겠지만 이거야. 여기 칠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빵꾸 뚫려 있고 여기 칠해져 있지, 그치? 그 다음에 3차 함수 마냥 이렇게 가고 다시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1 오른쪽은 요거예요. 여기 빵꾸 뚫려 있고 이거야. 여기 칠해져 있는 거야. 자, 얘가 gx예요. Fx, gx 어떤 건지 알겠지, 그치? 여기 있는 거야, 얘들아. 이거 있는 거야. 자, 기역 시작. 합성이잖아. 안쪽 바깥쪽 했던 거 기억나지, 그치? 씨발, 기억나 안 나? 안 나?
나요, 나요.
자, 기억 봐봐. 빨리 끝낼게. 자, limit x가 1 마이너스니? 그때 f 안에 gx 한 거잖아요, 그쵸? 자, 이게 1인지 보는 거지. 자, 안쪽부터 할게요. 안쪽부터. 첫 번째 안쪽. 자, limit x가 1 마이너스 갈 때 gx부터 봐줘야 되는 거야. 안쪽은 이거야. 이 친구랑 이 안쪽 말하는 거야. 됐죠? 자, gx 1. 여기가 1이잖아. 그치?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오는 거거든? 뭐로 가? 1로 가지, 그치? 근데 정확하게는 아니야. 1 뒤에 뭐가 있어야 돼? 플러스 있어야 돼? 마이너스 있어야 돼?
불가.
지랄. 자, 여기가 1이잖아, 그치? 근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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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곳에서 큰 곳으로 오잖아. 작은 곳에서 큰 곳으로 오지. 그게 뭐라고? 좌극한이잖아, 그치? 알아? 다시. 좌극한 이렇게 오잖아요, 그쵸? 작아진 곳에서 큰 곳 오니까 1 좌극한이라고. 됐지? 자, 두 번째 바깥쪽 해보자. 자, 안쪽이 1 마이너스니까 당신들은 limit x가 1 마이너스 갈 때 바깥쪽 fx 봐주면 되는 거야. 됐죠? 자, fx 1 여기잖아. 좌극한 하면은 마이너스 1이죠, 그쵸? 얘는 그래서 마이너스 1 되는 게 틀린 거네. 기억 틀렸고요. 됐죠? 자, 니은 봅시다. 또 곱한 거지. 그러니까 시간만 걸리는 거야. 빨리 해봅시다.
니은은 무조건 맞는 건데요, 쌤?
아, 참.
아, 기억 다 빼면 니은 디귿인데 디귿만 보면 이거 아니야?
아, 씨발, 자. 여기에서 불연속되는 거 보여봐, 그러면.
아, 이제 그냥 눈으로 슥슥 해봐. 자, 1 우극한 x가 1 플러스로 갈 때 우극한 봅시다. 자, 여기 1, 1 표시났지, 그치? Fx 우극한 1, 아, 0이죠. 그 다음에 gx 우극한 0이지, 그치? 그러면은 f 곱하기 g 하면 뭐 나오겠어?
0
0 나오겠죠? 그 다음에 1 좌극한 봅시다. 마이너스 1, 1 곱하면 뭐 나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나오니까 벌써 극한도 존재 안 하니까 니은 틀렸지, 그치? 그러니까 불연속인 게 맞죠, 그쵸? 극한 존재 안 하니까. 됐죠? 자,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 G 합성 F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인지 봐주는 거죠. 얘는 좀 시간 걸릴 거야. 얘만 빨리 하고 끝낼게. 자, 봅시다. G 도트 FX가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인지 물어봤죠? 합성해야 돼, 얘들아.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합성이. 자, 첫 번째. 야, 이거 뭘 말하는 거야? G 안에 fx가 들어가 있는 거야. 여기까지 알겠죠, 그쵸? 빨리 좌극한, 우극한만 따지자. 자, 첫 번째. 우극한. 아, 그러면 또 안쪽 바깥쪽 계속 해야 되네. 마이너스 1 플러스 G 안에 fx 가는 거지, 그치? 맞죠? 자, 안쪽. 아, 이거 언제 나왔니? Limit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 갈 때 fx 하는 거지, 그치? 맞죠? 자, fx 마이너스 0이잖아요. 야, 얘는 개꿀이네. 마이너스 1 플러스잖아. 그럼 이렇게 오는 거지. 여기 높낮이가 있어, 없어? 없잖아. 그럼 정확하게 뭘 오는 거야? 마이너스 1로 오는 거지, 그치? 그럼 얘는 그냥 마이너스 1로 오는 거야. 뒤에 뭐가 붙으면 안 돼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바깥쪽 해봐. 바깥쪽은 그냥 g 마이너스 1이야. 무슨 차이인지 알겠지, 그치? 얘처럼 이렇게 뭔가 높낮이가 있으면은 뒤에 뿔마가 있어야 돼. 근데 얘처럼 그냥 오는 거잖아. 얘 그냥 이렇게 정직하게 오는 거지. 그러면은 그냥 없이 가라고요. 그 다음에 바깥쪽이 g니까 g 마이너스 1이야, 그냥. G 마이너스 1 뭐야? 0이지, 그치? 저기 칠해지는 게 0이잖아. 얘는 0이에요. 아, 그래서 우극한 때리면은 0이 나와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좌극한 봅시다. 그러니까 limit, 아이고 칸도 부족하네. 여기다 쓰자. Limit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갈 때 g 안에 fx 봐주는 거지. 그 잘 보이죠, 그쵸? 자, 또 안쪽 바깥쪽 할게요. 안쪽 limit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갈 때 fx 봐주는 거지.
그쵸? 자, 얘 봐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가면 0이지, 그치? 근데 얘도 정직하게 그냥 제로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뭐로 가는 거야? 0으로 가는 거야. 뒤에 뭐가 붙으면 안 돼요. 그냥 바깥쪽. 바깥쪽이 G잖아. 그럼 그냥 G0 쓰면 돼.
얘도 0인데요.
G0면 저기 그냥 정확하게 0이잖아. 일단 좌극한, 우극한 정확하게 0, 0 똑같으니까 극한은 존재하는 거지, 그치? 극한 존재하는 거야. 그 다음에 함수값만 잘 봐주면 돼요. 아야, 여기 지우고 쓰자. 공간이 부족해서. 자, 세 번째 함수값. 그냥 마이너스니까 요거잖아. G 안에 F 마이너스 1이 함수값이지. 그치?
예.
자, F 마이너스 1. 여기 7에서 쓰니까 마이너스 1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가 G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정확하면 뭐야? 0이잖아. 아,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 다 0이니까 연속되는 거 맞는 말이네요. 그쵸? 그래서 니은 디귿인가?
네.
됐어요. 89번까지 숙제하는 걸로 하고 가라. 아이씨, 막판에 잘 되니?
또 아니던가?
마.